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1년 전부터 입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니 썩은 내가 진동한다는 남편의 말에 충격받고 치과에 갔었지만 별 이상 증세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남편이 괜한 소리를 하나 싶어서 얘들에게 자주 물어봤었죠. 애들이 정직한 법이니까요. 하지만 우리 애들은 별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만 했고 치과병원에 찾아가서 입냄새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왔다고 하니까 충치도 없고 괜찮다고만 들어서 스케일링만 하다 왔습니다. 그런데도 제 남편은 자꾸 제 입안에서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기에 적잖이 걱정을 했어요. 열심히 양치질도 한다고 했었고 혹시 위장질환이나 해서 내과도 가봤지만 약간의 위궤양 말고는 별 이상이 없다고만 하더라고요. 오히려 의사는 신경성 증상으로 양치를 자주 해서 입안이 더 건조해지고 그러게 되면 입속 환경이 좋지 않아서 입냄새가 날 수 있으니 너무 과민 반응하지 말라고만 했습니다. 그러다 좋아지겠지 싶어서 조금 기다려 보기도 했지만 여전히 입냄새가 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만나도 입을 가리고 말하기도 했고 사람을 만나기도 조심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제게 그랬거든요. 당신은 잘 모를 수도 있어. 그런데 이건 도저히 시궁창에서 나는 듯한 썩은 내가 나는데 이건 정말 아닌 것 같다. 어떻게 좀 해봐. 어디 몸에 안 좋은 것 아니야? 사람들이 너를 뭘로 알겠냐? 이건 진짜 민폐다. 그런데 여보, 애들은 입냄새가 안 난다고 하던데 혹시 당신 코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안 나긴 왜 안 나? 지금도 이렇게 심하게 나는데 저리 좀 떨어져 있어. 내 옆에 오지 말란 말이야. 당신은 아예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겠어. 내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남편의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친정언니를 찾아가서 입냄새가 나냐고 물어도 봤지만 잘 모르겠다고만 해서 저도 황당했어요. 냄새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말할 때 바로 눈치챌 정도로 냄새가 심한 편이 아니다. 병원에서 괜찮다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 그래서 제 입냄새 때문에 남편과 다투기도 했습니다. 당신 좀 수상해. 나에 대한 당신의 마음이 썩어서 냄새가 펄펄 난다고 그런 거 아니야? 아이고, 다른 사람들이 뭐 얼마나 냄새가 조금 나더라도 참지 너한테 말해주겠냐? 그래서 수시로 얘들에게 하루에도 여러 번 제 입냄새가 나는지 확인을 받곤 했었는데 어느 날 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진짜로 냄새가 나긴 해요. 이압 전에는 냄새가 나지 않았었는데 입냄새가 지독하게 나요. 그 말에 놀라서 다니던 치과병원 말고 다른 병원으로 갔더니 글쎄 어이없게도 잇몸병이라고 심하다고 했습니다. 가끔씩 잇몸에 피가 나기도 했지만 그러다 말다 했었고 잇몸에 붓다가도 가라앉기도 했었는데 잇몸 속에 치석이 많이 끼어 있어서 염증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의사의 말로는 평소에는 괜찮고 증상이 없다가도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할 경우에는 증상이 발현이 되어서 염증이 심해져서 잇몸이 심하게 붓고 양치할 때 출혈도 난다고 했어요. 솔직히 제가 임신했을 때 충치 때문에 치과 치료를 받아본 것 말고는 치과에 치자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회사에서 매년마다 시행하는 건강검진에서도 늘 스케일링을 권했었지만 겁나서 하지 않았어요. 입냄새의 원인이 저희 잇몸병이었다니 참 그동안 회사 동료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제 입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말도 못해주고 곤혹스러웠을까 생각하니 창피하기 그지없었어요. 할 수 없이 잇몸 치료를 오랜 기간 받아야 했어요. 전체적으로 스케일링을 전부 다 하고 잇몸에 마취 주사를 맞고 잇몸 속에 있는 치석과 염증을 제거하는 수술에 가까운 시술이었죠. 그날도 시술을 받고 집에 막 도착했는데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마취가 풀려서 치료를 한 부위가 천근만근처럼 무겁고 아픈 데다가 얼얼한 상태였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보시자마자 그러시는 겁니다. 아이고, 팔자가 아주 좋구나. 네? 무슨 말씀이세요? 몰라서 묻냐? 그새 얼굴이 더 좋아졌다. 네? 살이 쪘다는 말씀이세요? 사실 치료받은 곳이 뜨끔거리고 욱신거려서 말하기도 힘이 들었지만 입안에 고인 침을 꼴딱꼴딱 삼켜가며 대꾸했어요. 함께 온 시누이가 제게 그랬습니다. 올케 언니, 엄마는 그냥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아서 보기가 좋다는 말씀이세요. 저도 언니처럼 살 좀 쪘으면 좋겠어요. 조금 불쾌했습니다. 살이 쪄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아가씨처럼 날씬한 게 건강한 거죠. 그러자 제가 한 말에 정색을 하며 그러더군요. 엄마, 올케 언니가 나보고 건강해 보인대. 웃기지 않아요? 그랬더니 단번에 시어머니께서 제게 쏘아붙이셨습니다. 너는 눈이 어떻게 돼버렸냐? 춘자가 어디가 그렇게 건강해 보이냐? 자기 주제는 모르고 이 갈비씨한테 못한 소리가 없네. 얘가 얼마나 회사 일 하느라 애들 돌보느라 몸이 상했으면 이 모양 이 꼴이겠냐? 너는 어째 말을 해도 꼭 모냥 빠지게 하고 자빠졌냐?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 몸이 욱신거려서 말하기도 짜증나는데 제 성질을 막 건드렸습니다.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위인이 못 되었죠. 그래서 두 손으로 무거운 양쪽 턱을 부여잡고 그랬어요. 어머니, 저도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하고요. 집에 와서 애들도 돌보고 집안일을 혼자서 다 하고 있어요. 팔자가 좋기는요. 그러자 냅다 시어머니께서 언성을 높이셨어요. 매야, 네가 그런 소리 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욕한다. 어휴, 네 달덩이 같은 얼굴을 보면 행여나 고생인 한 사람처럼 보이겠냐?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섭하게 하세요? 그러실 거면 아가씨랑 빨리 돌아가 주세요. 듣기 싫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시누이가 한마디를 거들었어요. 올케 언니, 엄마가 틀린 말 했어? 언니가 후덕해진 것은 사실이잖아요. 아이고, 얼마나 신간이 변에 빠졌으면 살이 떼역떼역 쪘을고. 너 그럴 게 아니라 우리 춘자가 요새 너무 힘들어하니까 운동한다 셈치고 춘자 좀 도와줘라. 매일은 아니더라도 한 번씩 춘자네 집에 가서 청소도 좀 해주고 반찬거리도 해서 갖다주고 좀 해봐라. 네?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걸 말씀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 나이에 너한테 쓸데없는 소리를 한다는 거냐? 네가 언니고 집도 바로 앞동이라 가까운데 뭐 어쩌냐? 너랑 우리 춘식이가 결혼하기 전에는 항상 춘식이가 춘자를 잘 보살펴줬어. 우리 춘식이가 춘자가 힘들어서 빼빼 마르는데 너는 건강하잖아. 뭐 이런 개뼈다구 같은 말이 다 있는지 기가 막혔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이 때문에 스트레스를 왕창 받아서인지 이젠 두통이 심해져서 견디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지막히 말했어요. 어머니 그리고 아가씨, 내가 지금 아파서 조퇴하고 병원에 다녀온 환자거든요. 오신 김에 어머니랑 아가씨가 애들 저녁도 해먹이고 집 청소도 좀 하고 저 좀 도와주고 가시죠. 아시겠어요? 그랬더니 완전 웃기다는 식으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마주보고 웃고 떠들어대며 저를 조롱했어요. 어머, 언니 정말 웃겨. 이 와중에 코미디예요. 누가 누구한테 종가리 짓 하래. 네가 어디 아프긴 아픈가 보다. 별 같지 않은 소리를 다 하는 걸 보니 말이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내가 건강해 보여서 아가씨네 집 청소도 매일 해주고 반찬거리도 만들어서 갖다 바치라면서요.
왜요? 며느리 옳긴 아파도 환자 취급을 못 해준다 이건가요? 이런 별 거지 같은 집구석이 다 있어. 당장에 꺼지세요. 빨리 나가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갑작스런 저의 거친 말투에 놀라서 어안이 벙벙 했어요. 그래도 제가 열 받은 김에 계속해서 쏘아붙였습니다. 뭐 저는 입이 없는 줄 아셨어요? 병원에서 치료받다 온 환자라 얼굴 좀 부었는데 그걸 가지고 모녀가 놀리고 자빠졌어요. 재수 없으니까 빨리 나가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뒷목 잡고 쓰러지는 듯한 연기를 하시더라고요. 그에 질세라 시누이는 제게 막 퍼부어댔어요. 언니, 엄마한테 그게 할 소리야? 정신 나갔어? 그래, 나 정신 나갔다. 너 같으면 아파서 병원에 다녀온 사람한테 살쪘다며 놀리고 네 종갈이 하라는데 너는 말짱 하겠냐? 뭐라고요? 여기서 내 종갈이 하고 갈 거 아니면 빨리 나가지 못해요. 환자라서 쉬어야겠어요. 아, 그리고 아무리 집이 가까워도 다시는 막 찾아오지 말아요. 알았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기가 막히다며 노발대발 하셨어요. 이젠 시어머니한테 막말하고 사기까지 치네. 니까짓 게 뭔데 내가 내 아들 내 집에 오는데 지랄이야. 내 아들은 빼빼 말라 쥐어짜놓고 니만 그렇게 띠룩띠룩 살찐 주제에 이게 어디다 대고 터진 입이라고 막해. 너 나한테 뒤질래? 무엇이 어째요? 그래요. 한번 어떻게 어머니가 저를 잡아먹으시나 볼 테니까 해보시죠. 그리고 아들네 집이라고 하셨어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기는 저 어머니 아들과 공동 명의의 집이에요. 웃긴 소리하고 자빠져 계시지 말고 얼른 안 나가요. 경찰 부를까요? 그러자 저에게 천하의 못돼 처먹은 며느리라며 고래고래 소리 지르다가 시누이와 함께 나갔어요. 그날 저녁에 남편에게 뭐라고 하셨는지 남편이 늦게 퇴근해서 집에 와서는 제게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당신은 제정신이 맞는 거야? 어떻게 어머니한테 그럴 수가 있어? 우리 엄마가 아무리 못마땅한 말씀을 하셨어도 당신에게 시어머니야. 엄마가 우리 안 보고 사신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잘 됐네. 나도 어머니랑은 안 봐도 좋으니까 당신도 내가 싫으면 어머니한테 가버려. 뭐? 너 말 참 쉽게 한다. 내가? 나 오늘 잇몸 치료받고 온 환자라서 얼굴이 좀 부은 걸 가지고 살이 띠룩띠룩 쪘다는 둥 어머니 아들과 딸은 갈수록 빼빼 말라가는데 나는 갈수록 아들 덕에 살이 올라서 아가씨 집에 가서 매일 종가를 해달라는데 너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야, 그건 엄마가 뭘 잘 몰라서 그런 거잖아. 나 오늘 치과에 가서 너무 힘들었어. 마취가 끝나기가 바쁘게 어찌나 통증이 심하고 머리까지 아팠어. 그런 나에게 그게 할 소리냐? 나 만사가 귀찮으니까 건드리지 마라. 라고 하고 침대에 누워서 끙끙 앓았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때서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우리 애들 저녁도 챙겨서 먹이고 설거지도 하고 애들 숙제도 챙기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렴풋이 시누이한테서 전화가 온 모양인지 뭐라 뭐라 하는 소리가 자그맣게 들렸어요. 뭐? 여시? 너 감히 네 올케 언니한테 여시가 뭐야? 나한테 뒤질래? 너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열 셀 때까지 당장에 달려와. 빨리. 안 오면 내가 당장 쫓아가서 네 아구탱이 날려버린다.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자기 올케 언니를 종으로 알아. 너 오늘부터 네 언니가 치과 치료가 끝날 때까지 퇴근 후에 와서 네 조카들 좀 챙겨. 알았어? 어슴푸레 얕은 잠이 들었다가 또 통증 때문에 깨었는데 제가 꿈을 꾸는 줄 알았습니다. 내 남편이 내 편을 들다니 이상하네. 그럴 즈음에 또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온 모양이었어요. 아무래도 시누이가 시어머니한테 엉엉 울면서 일러 바친 것 같았죠. 남편이 완전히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께 그랬어요. 엄마가 춘자를 잘못 가르친 거예요. 뭐라고요? 결혼한 다 큰 애를 왜 잡냐고요? 엄마가 잘못 가르쳐서 버르장머리가 없으니까 저라도 가르치려고요. 엄마는 아무 말 마세요. 나한테 좋은 소리 못 들으니까 가만 계세요. 아셨죠? 뭐요? 사위한테 나 부끄럽게 왜 그러냐고요? 춘자가 엄마 믿고 저렇게 막 나가는데요. 이번에 저한테 그거 안 통해요. 당장에 와서 유리 엄마 종갈이 노릇하지 않으면 가만 안 둘 거니까 그리 아세요. 쌤통이었어요. 시누이는 바로 오지 않고 한참 만에 와서 남편이 시키는 대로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고 애들 손빨래도 시키고 했는데 그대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유달리 큰 목소리로 마치 안방에서 자고 있는 저에게 들리라는 듯이 시누이를 나무랐습니다. 네가 진짜로 유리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행동으로 보여라. 유리 엄마한테 그렇게 건방지게 하는 건 나한테 그러는 거나 같은 거야. 유리 엄마가 좀 더 나아질 때까지 매일 와서 집안일 좀 도와. 알았어? 참 살다가 별일을 다 보네요. 남편이 저런 말도 할 줄 알다니. 저절로 제 입가에 미소가 흐르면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했던 서운한 말들이 다 눈 녹듯이 녹는 것 같았습니다. 그 뒤로 시누이가 하는 시늉이라도 하려는 듯이 반찬가게에서 반찬을 사서 들고 와서 그러더라고요.
언니 미안해요. 언니가 잇몸 수술 때문에 얼굴이 분 거였는데 말을 함부로 했네요. 오빠가 당분간 언니를 도우라고 했는데요. 제가 아이 언니를 데리고 와서 유리랑 찬이를 돌볼게요. 그래서 저는 못 이긴 척하고 받아줬습니다. 전 그렇다면 그렇게 해요. 하지만 또다시 어머니랑 다 몰려와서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유리 아빠가 단단히 화가 난 건 알죠? 저한테 손 하나 까딱하지 말고 아가씨에게 집안일 마음껏 부려먹으라 했는데 인정상 그럴 수는 없고 우리 애들이 먹을 반찬만 해오세요. 그때부터 시누이가 반찬 배달을 해오기 시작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시어머니께서 모두 다 보내신 거였어요. 저는 그저 모른 척하고 받아 먹었고요. 저도 반찬 얻어먹는 처지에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반찬 재료값이라도 하라고 얼마간의 돈을 시누이에게 줬습니다. 항상 결혼 전부터 남편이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이라 끔찍 위해주던 시누이를 갑작스럽게 쥐잡듯이 잡게 되자 많이 충격을 받았는지 그 후로는 저에게 조심스럽게 대했습니다. 그러더니 한참 뒤에 멀리 이사를 갔어요. 남편이 무서워서 시어머니도 저에게 함부로 어찌하지 못하셨고요. 새삼 남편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구나 싶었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